바꾸자 정치를, 바꾸자 사람을. 광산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김성진 예비후보와 함께합니다.
광주시 광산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김성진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번째 지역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첫 번째 공약은 수완지구에 있는 원당산과 풍영정천을 연계해서 청소년들이 쉴 수 있는 휴밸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도로 보시면요. 어, 여기가 수완지구에 있는 어, 인라인 롤러 경기장입니다. 그리고 그 밑이 원당산 청소년의 문화집, 그 밑이 수완동 전망대입니다. 이 세 군데를 우리가 어, 한번 살펴보고 어, 이것을 어떻게 청소년들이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바꿔볼 것인지 함께 살펴보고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완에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청소년들이 즐길 수 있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문화체육시설이 굉장히 부족하다 그럽니다. 그 해결책을 찾아서 오늘 한번 같이 출발해 보실까요? 어, 우리 수완동에서 가장 지금 어, 사용률이 저조한 게 여기 보이는 저 수완 인라인 롤러 경기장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지난번 주민들 의견을 한번 청취하셨죠?
예, 예.
예, 또 어떤 의견이었습니까?
주민들은 어떤 그 공간에 대한 어떤 효율 차원에서 주민들이 에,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을 좀 요구를 많이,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현재 활용도가 떨어지 있는 현재 원라인 경기장보다는 또 다른 개념의 어떤 그 공간이 좀 필요하다.
예, 예, 복합체육시설, 복합체육문화시설이죠.
이런 게 복합 체육시설로 좀 문화시설로, 예.
예, 예. 자, 십일 년 동안 여기 계속 사셨다 그러는데요. 네. 여기 지금 이 인라인 롤러 경기장도 십일 년 됐는데 어, 활용도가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말해서 그 여기는 일반인들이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전혀 어, 이 장소가 있어도 사용을 십일 년 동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지금 말해서 대회라고는 한 뭐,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어, 일부의 그 극소수의 인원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 과-, 이, 이 인라인 경기장을 좀 주민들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체육 문화시설로 좀 바꿔줬으면 하는 것이 바람이죠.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어, 우리 수완지구는 어, 전국에서 가장 젊은 사람들이 많죠. 어, 그 다음에 청소년들도 가장 많죠, 광주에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청소년들과 젊은 사람들이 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굉장히 부족한데, 여기 있는 이 인라인 어, 롤러 경기장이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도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 그래서 아무튼 이 인라인 롤러 경기장을 주민들이 요구하고 청소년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바꿔보자 하는 게 주민들의 요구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우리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기로 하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시립 원당 청소년 어, 문화의 집이 있고, 그러면 이쪽이 또 청소년 어, 체육 복합
문화의 집입니다. 예.
문화, 복합 문화
복합 시설.
시설로 활용이 된다면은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게 일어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음,
공간적인 면제도 그렇고 상당히 시너지가 커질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이쪽 그 수완 신창 신가 이쪽 지역이 전국에서는 가장 젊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살고 또 청소년들이 제일 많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은 그런 시설로 어, 한다면 여기 시너지 효과를 크게 낼 수가 있죠.
많죠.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예, 수완동 같은 경우는 어, 수완 동민의 날, 날이라든가 이런 큰 행사를 치르기에 적합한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부저, 다 없죠. 그런 시설이.
예, 그래서 이런 것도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복합시설로 우리가 활용을 한다면은 정말 주민들을 위한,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시설로 새롭게 자리매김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학부모 연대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 행복한 수완 저희 교육연합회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예. 그, 그러니까요.
현재 저희가 그 학부모들이 이제 우려하는 게 어, 아이들에 대한 체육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계절 스포츠를 자유롭게 할 수 없다라는 거, 이게 가장 취약점입니다.
저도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학부모님들이 애들을 데리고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가족들이 어디를 가려 그래도 뭐 어디 애들을 데리고는 꼼짝할 수 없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저기 아시아 문화의 전당 거기까지 가서 어, 그 먼 거리를 가가지고 거기서 애들 놓고 어, 이 주변도 돌아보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그렇, 그렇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상무공원으로 많이 가는 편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캠핑도 하고 아이들하고 자전거도 타고.
음, 음. 예, 자, 우리가 그 인라인 경기장에 지금 올라와서 어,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어, 이 공간을 상당히 넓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공간을 전체로 어, 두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어, 그리고 제 생각에 저 뒤에 공간도 같이 이, 묶어서
그렇죠. 같이 묶어서.
예.
어, 넓은 공간을 어떻게 재배치하고 어떻게 활용하겠느냐. 아, 그런 좀 종합적인 관점에서 한번 검토가 됐으면 좋겠어요. 좋은 어, 이 청소년들을 위한 휴식 공간, 어, 다시 말하면 청소년 휴밸리를 만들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구조는 숲하고 어, 수변 공간을 활용하면서 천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자유롭게 거닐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연 환경을 만드는 게 에, 어떤 숙원 사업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이 일대 전체를 어, 하나의 청소년과 가족들을 위한 어, 휴식 공간, 힐링 공간, 어, 이런 것으로 새롭게 탄생시킬 수 있다.
가족들, 예. 패밀리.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 주거 시설만 밀집돼 있는데, 예, 그 많은 어, 우리 주민들의 편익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게 지금 어, 시민들의 지적사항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담아가지고 원당산과 풍영정천,
네.
네.
그다음에 이 청소년 어, 시설들을 재구성해서 어, 시민들을 위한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시키자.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보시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